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입니다. 이백육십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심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십삼 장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된 곳에 불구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오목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오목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따라 저희들의 삶의 기준을 잘 세우고 질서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에 인내하며 순종하면 말씀에 약속된 모든 복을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내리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어디에 있든 우리 형제 자매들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환우들 기억하여 주셔서 코로나로 병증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치료하여 주시옵고 온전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 여러 위험이 많은 시대입니다. 걱정도 많고 염려도 있으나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가 되시오니 산성과 방패가 되시오니 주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마음이 힘든 지체들에게 특별히 우리 주님 찾아오셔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리는 예배 가운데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십삼 장은 악성 피부병이라고도 부르는 나병 환자의 분별에 대한 규례들입니다. 그래서 전반부에도 그 기준에 대해서 나왔었고, 지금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어떻게 그 나병을 분별할 것인지, 제사장에게는 이 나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없었습니다만 이것을 분별하여서 그 전염성이 있는 나병이 다른 백성들에게 퍼지지 않도록 관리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뭐 이렇게 나병에 걸리는 것은 특별히 뭐 그 사람이 뭔가 잘못했거나 그래서 걸린다기보다는 그냥 백성 중에 뭐 특별히 고대였고요. 백성 중에 뭐 광야 생활이나 혹은 뭐 정착해서 살 때에도 이런 피부병 종류들은 뭐 어디에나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있는 그런 병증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분별이었어요. 어, 어떻게 분별할 것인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분별의 기준들이 아주 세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한번 나병으로, 어, 부정하다고 여김을 받게 되면, 어, 그 사람의 모든 관계들이 다 끊어지게 되죠. 혼자서 살아야 되고, 뭐 나병 환자들끼리 모여 사는 것만 가-, 거의 가능한, 아, 그렇게 되니까 가족들과도 떨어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안 되고, 어, 여러 가지로 진영 밖에서 살아야 되는, 마을 밖에서 살아야 되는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함부로 뭐 조금 피부병이 있다고 해서 다 나병이라고, 어, 규정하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어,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는데 거기에 흰 점이나 색점 같은 게 생기면, 어, 그것을 이제 진찰하는 기준이 거기에 피부보다 그게 좀 이렇게 들어가고 흰 털이 나면 나병, 종기에서 비롯된 나병의 환부라고, 어, 보았고, 어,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않고 그냥 빛이 엷으면 한 칠 일 정도 더 확인해 보고 피부에 퍼졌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굉장히 세세하죠. 이 확인하는 절차가. 이대로 해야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어, 그래서 백성들, 그러니까 걸리지 않은 백성들은 보호하고 또 지금 피부병이 걸린 백성은 잘 격리해서 또 치료할 수 있도록 하고, 어, 그렇게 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피부가 화상을 입었을 때나 혹은 뭐 피부가 감염되었을 때, 어, 이 병이 이제 퍼진 것을 역시 똑같은 기준으로 보고 애매하면 칠 일을 더 확인하게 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어, 삼십구 절까지는 옴이라고 불리는 이 머리나 수염에 난 피부병, 예, 어, 이것도 역시 피부병이 확실하다면 부정하다고 선언하고 애매하면 그 털을 밀고 한번 보고, 예, 그리고 다시 칠 일 동안 보고 나서 다시 확인하고, 어, 그래서, 어, 이 부정과 정함의 기준을, 어, 제사장이 확인하도록 했었습니다. 어, 제사장은 이 분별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야 했고요. 어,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 우리는, 어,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굉장히 빨리 판단을 내리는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보는 게 맞다고 확신하는 시대입니다. 정보의 양도 굉장히 많고, 물론 그 정보가 전부 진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주 그냥 작은 정보만 가지고도 그냥 겉으로만 슬쩍 보고도 이게 아, 저, 저건 이렇구나, 저 사람은 저렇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것을 굉장히 쉽게 하는 시대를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신중하게, 주의 깊게 세상의 기준이나 눈에 보이는 기준 말고 하나님의 기준대로 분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의 부정함과 정함을 보실 때, 옳고 그름을 판단하실 때 판단이 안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린 인간이고 어, 사람은 모두 자기의 뭐 기준이나 판단 같은 것이 속에 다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판단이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애를 쓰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분별력을 길러야 되겠죠. 분별력은 어디서 길러집니까? 말씀을 통해서 길러집니다. 말씀의 지혜가 우리 인생 삶 가운데 차곡차곡 쌓이면 처음에는 실수도 하고 혹은 좀 잘못된 판단 같은 것도 내릴 수 있지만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지혜가 쌓이면 그 분별은 이제 점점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 환부가 명확하게 나병이라고 하면 제사장의 판단은 신속해야 했습니다. 단호하고 신속하게. 그러니까 지금 시대는 어떤 면에서는 또 이 단호함과 신속함을 잃어버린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를 죄라고 말하질 않죠. 이 죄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기분 상할까봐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갈 수 있는 건 그냥 조용히 넘어가지 뭐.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이걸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얘기하지 않죠. 너무 강하게 얘기하면 또 그것도 어, 어, 뭐 저렇게 막 무슨 명령하듯 해. 뭐 이런 어, 시대의 사, 구조가 있기 때문에 어, 참 많이 그런 것들 잃어버렸습니다. 대표적으로 잃어버린 것은 교회의 치리입니다. 치리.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거나 이간질을 하거나 뭐 또, 또 심각한 무슨 죄를 좀 짓거나 관계에 그 짓지 말아야 될 죄악들을 어, 짓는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은 사실은 벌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벌이 그냥 잘못했으니까 받는 벌 말고 옳은 대로 돌이키기 위해서 받는 벌입니다.
성경의 모든 징계는 다 그렇습니다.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부끄럽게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 시대는 그 부끄럽게 만들면은 교회 떠나잖아요. 칠 일을 잃어버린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단호함과 신속함이 분별을 따라 있어야 하는데, 아, 이것을, 어, 그 객관성을 담보하는 것도 구조적으로 어렵고, 어, 목사님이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아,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 시대에 조금, 조금은 뭐 우리 교회에서는 그렇게 뭐 칠 일을 하거나 할 일이 자주 발생하지는 않지만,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적어도 공동체 전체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그런 범죄 같은 것들이 발견이 되거나 명백히 드러나서, 어, 뭐 여러 사람들이 관련되었다거나 할 때에 그것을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고, 어, 좋게 좋게 넘어가는 것은 그냥 겉으로만 그렇지 사실 속에는 다 쌓아놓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단호하고 신속한, 어, 조치, 또 혹은 수정, 회개를 위한 징계, 또 회개를 위한 그 사과와 용납, 뭐 이런 과정들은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인격적인 관계를 나누는 진실한 공동체를 우리가 세워가다 보면 이런 것들도 단호하고 신속하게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들도 부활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준을 분별해야 되고 또 신속하고 단호하게 조치를 해야 하는 한편 이 그 이후에 애매한 것들이 있죠. 애매하면은 그것을 시간을 두고 살펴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지켜보고 판단하는 것도 그렇죠. 애매한 것들도 있어요. 보다 보면. 근데 확실하지 않은 것은 금방 이렇게 단호하게 어, 내가 그냥 결정을 지어버리거나 그렇게 되기도 하고, 아니면 이 정작 이렇게 탁 과단성 있게 해야 될 때는 그냥 미적미적하고 이렇게 반대로 되는 경우가 세상에서는 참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판단과 분별은 어, 신속하고 단호하게 해야 될 때 하는 한편 또 또한 주의 깊게, 시간을 두고 주의 깊게 어, 분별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어, 지켜보십시오. 그러니까 뭔가 결정을 내리시거나 판단을 내리실 때 어, 지켜보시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단 며칠이라도 혹은 뭐 그 이상의 기간 동안 잘 지켜보십시오. 기도하시면서. 그 후에 판단하거나 말해도 늦지 않습니다. 당장 그냥 오늘 어떤 일이 생겼는데 아유 큰일 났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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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이지, 이렇게 반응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유, 아유 큰일 났다, 이거 이거 그거 분명히 그 사람 때문이다, 이렇게 호들갑을 떨고, 그러니까 큰일 났다는 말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큰일이 정말 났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기도하면서 말씀의 기준을 따라, 그리고 정말 큰일이면 단호하고 신속하게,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판단하기가 어려우면 지켜보고 기간을 두고 주의 깊게 지켜보다가 그 이후에 해도 늦지 않는다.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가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정작 뚜껑을 열어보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큰일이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아, 물론 모든 문제에 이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아, 이 사실 나병에 걸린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절차들이 굉장히 두려운 판단과 심판이었지만 공동체 전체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공동체를 광야에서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나 보호하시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어, 그렇거든요. 사람이 그 사람 수가 많지 않은 공동체일수록 외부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그 그것에 대한 취약함이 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내가 이 교회 등록했으니까 당연히 나를 이렇게 그냥 바로 멤버로 받아주고 나에게 그 멤버의 권리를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냥 두었다가는 어, 우리 교회의 철학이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복음이 무엇인지, 교회는 어떤 공동체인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이 그냥 중간에 확 들어오셔가지고 이 관계를 다 깨트리거나 기준을 자꾸 무너뜨리거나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동체는 스스로 이 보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식구가 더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무조건 어, 아유 그래 저 사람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엉뚱한 소리를 해도 좀 이렇게 다 받아주자, 어, 이렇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단호하고 신속한 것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평소에 이런 분별을 잘 어, 기르셔야 되겠고요. 또 어, 그런 면에서는 진리가 아닌 것을 따라서 무언가 공동체가 움직이려고 할 때는 신속하고 단호하게 그것을 멈추고 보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판단을 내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일 때는 유보하며 주의 깊게 지켜보고 기도한 후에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고 그래도 늦지 않는다. 이 원칙들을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이 시대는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빠르고, 그러니까 빠르, 빠르게 판단해야 될 것들은 오히려 이렇게 미적미적하고, 사실 그게 전부가 아닌 것들은 그냥 내가 보는 게 전부인 것처럼 판단하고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경우가 많은 시대인데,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판단해야 한다는 것과 판단을 한다면 신속하고 정확하게 조치를 해야 한다는 것, 그 다음 어, 그렇지 않을 때는 어, 기간을 두고 잘 지켜보고 그 이후에 판단을 내린다는 것. 이 원칙들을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원칙으로서 잘 기억하시고 또 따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의 공동체 이스라엘에 나병 환자가 생겼을 때 제사장들이 그것을 분별하는 기준을 맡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도로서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하여, 우리의 믿음과 삶을 보호하기 위하여, 교회를 보호하기 위하여 판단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때에 우리가 오직 진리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어, 정말 공동체가 흔들리거나 진리에서 벗어날 위험이 있을 때에는 신속하고 단호하게 판단을 잘 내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 금방 쉽게 쉽게 판단을 내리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잘 지켜보고 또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울 때는 기도하며 신중하고 주의 깊게 잘 지켜본 후에 판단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주의 깊고 사려 깊은 태도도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이 잘 계속 길러갈 수 있도록, 그래서 위기에 강하고 그 부정과 거룩을 깨트리는 것들에는 단호하게 대처하고 또 주님의 길은 또 신속하고 정확하게 잘 따라가는 그런 성숙한 공동체로 계속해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병 환자들에게 향하셨던 주님의 손을 기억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격리 중에 있고 치료 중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주님 찾아와 주셔서 정결하게 하시고 회복하셨던 주님의 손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 만나 기쁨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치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